물이 어느 정도는 맑아졌구나. 물고기도 안 보이고 육자를 찾아서 댐에를 나왔습니다. 샘물의 유입은 아직 있는데 고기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건너편에서 볼 때는 진짜 좋아서 들어왔는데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진 않네. 막상 들어오니까. 저런 데 들어가면 한번 때려, 때려줄 법도 한데 이런 샘물 유입구 쪽에 고기가 없으면 얕은 곳에 고기 잡는 게 정말 힘들어집니다. 발품을 많이 팔아서 들어왔는데 이런 데 없으면 좀 힘들어지죠. 큰 놈 한 마리 안 들어와 있나. 그렇게 얕은 데는 방심할 수가 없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얕은 수심까지 고기가 올라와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수심이 얕으면 얕을수록 물고기의 경계심도 심해지고 기회는 한 번밖에 없어요. 한 번 딱 입질했을 때 낚아야 됩니다. 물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씩 불고 있기 때문에 얕은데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지금 굉장히 얕은 곳까지 들어왔는데 큰 놈들이 어슬렁 어슬렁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반응이 아주 없기 때문에 조금은 더 기대가 됩니다. 나오면 사이즈가 좋을 거라는 그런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큰 고기들은 보통 작은 고기들하고 조금 행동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마리수가 없을 때는 한 마리가 큰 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활성도가 좋아서 반응을 잘해주면 좀 더 좋게 해야 하겠지만, 지금 제가 하는 낚시 그리고 제가 다니는 포인트 자체가 마리수로 낚을 수 있는 그런 장소는 아니기 때문에 한 마리를 낚아도 좀 큰 거, 큰 고기를 낚기 위해서 이런 포인트만 다니는 겁니다. 자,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좀 전에 저기서 뭔가가 물고기가 한 마리 튀었는데, 아, 그만다. 아, 옳지. 자, 한 마리 나옵니다. 프로그. 자, 포인트에 도착하고 물고기 라이즈를 보고 캐스팅을 했는데 첫 캐스팅에 프로그를 바로 덮쳤습니다. 체고가 정말 좋은데 오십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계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ood size입니다. 무게는 뭐 이 킬로그램 정도, 이 킬로그램은 거뜬하게 나가겠네요. 오다가 앞쪽 나무에 걸려서 못 빠져나오면 어떡하나 생각을 했는데 빠져나왔습니다. 자, 프로그가 또 한 건을 하네요. 이번 오름수위 때 제대로 손맛을 못 봤는데, 자, 이곳은 물이 이제 맑아지는 장소입니다. 하류 쪽은 지금 녹조가 심해서 낚시 여건이 안 좋고, 맑아지는 새물이 나오는 장소를 한번 들어와 봤는데 한 마리가 들어와 있었네요. 자, 한 마리만 더 나와봐라.
자, DS리그 블레이드가 달린 shad를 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낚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씨, 먹었는데, 아, 아, 입질을 했는데 빠져버렸네. 자, 놓쳐버렸어요. 아, 먹었었는데. 그 위치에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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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아, 작다. 아이고, 작네요. 와. 자, 작은 애가 들어와 있네요. 여기는 활성도가 좀 있네요. 자, 이렇게 블레이드가 달려있는 디에스리그를 가지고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고기들의 반응이 있는데 역시 프로그에 때리는 애들이 사이즈가 좋고 소프트베이트, 소프트베이트에 공격을 하는 애들이 사이즈, 사이즈가 좀 작네요. 블레이드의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연거푸 입질을 받았는데 그거는 배스 같은데 저기서 뭔가 움직임이 있었는데 조용하게 들어갔는데 역시 녹조끼를 벗어나고 흙탕물을 완전히 벗어난 어느 정도 물의 탁도가 돌아온 그런 장소에 오니까 배스가 반응을 하긴 하네요. 입질도 받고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세이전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마리 더 만납니다.
자, 프로그로 한 마리 더 만나네요. 해 떨어지는 타이밍에 프로그로 한 마리 더 만납니다. 사이즈 좋네요. 사십 후반급이네요, 얘도. 굉장히 오랫동안 정지를 줬었는데 그게 먹혔던 것 같아요. 고기가 슬슬 샘물 유입구로 몰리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이제 저는 곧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세 마리 만납니다. 잠깐 사이에. 낚시가 그래요. 하루 종일 못 잡다가 상황이 딱 맞아 떨어지면 잠깐 사이에 또 마리수의 손맛을 볼 수 있는 것도 필드의 여건, 배스의 상태, 그리고 제가 있는 포인트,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순식간에 또 사이즈 좋은 배스를 낚을 수 있는 게 바로 낚시죠. 오랜만에 짧은 시간에 마리수의 손맛을 보는 것 같습니다. 두 마리는 프로그로 낚았고 한 마리는 DS리그 shad에 <clears throat> 블레이드 튜닝을 하고 그렇게 해서 어, 릴링을 통해서 DS리그로 두 마리 입질을 받아서 한 마리 랜딩을 성공을 했습니다. 자, 지금 같은 상황이면 저는 프로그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스틱 베이트를 사용을 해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고기들이 슬슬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공격을 하는 모습을 보고 좀 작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힘이 굉장히 좋네요. 역시 흐르는 물에 있는 애들이 힘이 좋습니다. 마리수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고기 활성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프로그를 정확하게 입안에 넣는 걸 봐서.
이제 이것도 하루 이틀 지나면 물이 맑아집니다. 물이 맑아지면 낚시가 또 많이 힘들어질 거예요. 아직까지는 물이 어느 정도 약간은 탁도가 있기 때문에 애들이 루어를 공격을 하는데, 물이 맑아진다라면 그때는 낚시가 힘들어질 겁니다. 아마 제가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은데 이곳 포인트에서 여기서 그래도 손맛을 봤네요. 자, 마지막 캐스팅. 자, 오늘 육자를 찾아서는 나름의 성공입니다. 세 마리나 만났기 때문에. 자, 다음 시간에 더 큰 사이즈의 배스를 보여드리도록 하면서 육자를 찾아서 오늘 사이즈 좋은 두 마리 그리고 삼십급 한 마리 이렇게 프로그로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